아니 줄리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너가 갑자기 사라져버려서 급하게 보컬을 구했거든? 근데 아무도 안 구해지는 거야.
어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했어. 이게 내 거야. <laughs> 너가 저기 있어.
알았으니까 연기 그만해도 돼. 너무 잘했어.
알겠어요. 고마워요.
이젠 네가 나 대신 불러도 되겠다.
근데 오늘이 마지막이잖아. 아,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<laughs> 미안해요.
<laughs> 갑자기 카메라를 뚫고 나오는 <laughs> 여러분들 오늘은 그냥 안 괴롭힐게요.
어.
네. 찍으시고 싶으신 분들 찍으시고 <laughs> 즐기실 분들 즐기시고, 또 내가 또 카메라 또 이렇게 하면 또 뒤에 가서 나 욕할 거잖아. 또 이렇게 하니까 오늘은 같이 한번 불러보면서 이게 카메라로 같이 한번 불러주세요. 아시겠죠? 네.
네.
그러면 벤 바로 오늘은 바로 가자. 자, 가자! 리틀 잭이 노래하네. 리틀 잭이 노래하네. 내 기타와 내 노래는 이 세상을 노래하네. 리틀 잭 여기 나의 무대 난 공짜로 만날 순 없어. 날 만나기 위해 1000번의 데모를 녹음했어. 어둡고 축축한 클럽에서 술주정뱅이들에게 내 꿈을 들려줬어. 내 작고 차분한 방에서 밤새도록 너를 썼어. 리틀 잭이 노래하네. 리틀 잭이 노래하네. 내 기타와 내 노래는 이 세상을 노래하네. 리틀 잭. 심심하다. 같이 놀면 참 좋은데 어디 놀고 싶은 사람 없나? 심심하네 괜히.
저기 있다!
일어나고 싶은 사람 없나? 줄리!
나쁜 일이 생겼을 때 제일 먼저 기대고 싶은 건 너. 너 정신없는 하루가 끝나 힘겨운 순간에도 다 같이 가 오다니로 나빠져.
파도가 치는 날에도 제일 먼저 기대고 싶은 건 너. 너너너너너너너. 엉망으로 망친 날에도 괴로운 순간에도 난 아침에 꼭 마셔야 하는 따뜻한 커피 한 잔 같아 놓치면 안 될 기차 같아 저녁 때 필요한 디저트 같아. 오유후후 오유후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. 내 곁에 머물러줘. 유후후 유후후 날 미워하지 말아줘. 자, 어느덧 막공을 다가오고 있는데요. 해도 어쩔 수 없어요. 시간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시간들이 소중한 거예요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아마 곧미남 밴드들 담을 수 있는 순간일 것 같아요. 우리 곧미남 밴드를 순간을 영원으로 만들어주세요. 자, 먼저 피아노의 준! 자, 줄리!
너와 나 함께일 수는 없나. 흩어진 나를 끌어모아도 산산이 모두 부셔버렸어. 너와 날 모두 웃어버렸어. 그 후미진 뒷골목에서 나는 그곳에서 울었어.
그 후미진 뒷골목에서 나는 그곳에서 울었어. 나는 그곳에서 울었어.
마지막 앵콜 준비 됐어?
어? 마지막 준비가 안 됐어.
그래도 마지막을 하긴 해야 돼. 그래서 줄리가 이번에 마지막 앵콜 가져가면 갈게. 자, 줄리가 한번 해봐.
그럼 내가 만약에 지금 안 하면 영영면은 <laughs> 드럼을 쳐야 되는 거야?
그러면 24시간 동안 계속 저러고 있어야 돼.
나쁘지 않은데? 알았어. 빌어봐, 더 빌어봐! <laughs> 합니다. 그러니까 준비됐어? 네! 가자!
넌 내게 푸른 하늘의 산 놓치면 안 될 노래 같아. 숨겨둔 사랑 속의 보물 나의 리틀 잭을 노래하게. 오유후후 오유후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.
유후후! 유후후!
내 곁에 머물러줘. 유후후 날 미워하지 마라. 내 노래를 들어달라고 날 원하진 않을게. 날 좋아해달라고 말하지도 않을게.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봐줘. 내 진심을 다 부를게. 유후후 오늘 밤은 유후후 유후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. 내 곁에 머물러줘. 유후후 날 미워하지 마라. 날 버리지는 마라. 날 버리지는 마라. 날 미워하지 마라. 내겐 너뿐이야. 내겐 너뿐이야. 감사합니다. 전혀
하나만요. 샌프란시스코 한 번만 해요.
언제부터인지 모르겠 요구가 점점 정확해지고 있어요.
지금 복장이랑 어울리는데.
아무래도 뭘 하라고요?
샌프란시스코.
샌프란시스코 All About 마이너 버전?
네.
끝없이 메마른 사막? 그것만 하면은 괜찮아?
아니요? <laughs>
<laughs> 이 딜은 또 안 넘어가네. <laughs> 아, 그게 가능한가? 근데 거기서부터 가능해요?
불가능한 게 어디 있어요? 아, 근데 저 네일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지.
너 좀 멋지다. 아까 뒤에서 듣는데 엉클 잭 좋다.
미안해요. <clears throat>
네가 다 해 이제. 농담이야.
가사 틀렸어.
갈 수 있어요 혹시? 네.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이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뒷부분만 한번 앵콜 한번 가볼게요. 다 같이. 근데 이거 뭐 솔직히 앵콜 의미가 없게 그냥 찍는 거잖아. <laughs> 자,
싶어서. 뭐야?
알았어. 자, 밴 가자. 어디서부터 들어가야 돼? 라디오부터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 KFVD 애청자 여러분. 여기는 리틀잭의 공연이 열린 샌프란시스코.
잠깐만요. 지금 이게 정말로 이게 현장의 라이브라서 지금 서로 악보가 다른 쪽에서 지금 출발한 것 같은데 마디를 얘기해서. 그래 내가 카운팅을 하고 들어가지.
안녕하세요. KFVD 애청자 여러분. 여기는 리틀잭의 공연이 열린 샌프란시스코입니다. 리틀잭의 공연을 보기 위해 수많은 인파가 샌프란시스코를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.
끝없이 메마른 사막 널 향한 갈증에 헤매이는 나 내 찢어진 상처를 물어뜯으려 오고 있어. 피 흘리며 날 뒤쫓고 내 머리 위를 맴도는 까마귀들은 내 눈을 쪼아먹으려 내가 쓰러지기만을 기다려. 리틀 잭이 울어대도, 리틀 잭이 울어대도 내 기타와 내 노래는 온 세상에 팔 수 있네. 리틀 잭. 너는 나의 고통이야. 너는 나의 슬픔이야. 나를 망쳐놓고 너는 나를 완성해. 너는 나의 고통이야. 너는 나의 슬픔이야. 너는 나를 망쳐놓고 너는 나를 완성해.
아니, 지금 이걸 부르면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.
여기 다 사기꾼들이에요, 사기꾼들.
이게 그냥 앵콜인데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되네?
어, <laughs> 점점 구체적이어지는.
자, 아니 우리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냥 얘기는 하지 않고 저번에 약속했으니까 딱 머니 머니 한번 딱 하고 딱 그냥 끝내죠.
네,
어때요? 괜찮아요? 네. 머니 머니 딱 한 번 하고.
나 몰래 그런 약속을 했어요?
제가 약속 그랬어요.
아, 그랬어요?
저번에 엉클잭을 해가지고.
알겠어요.
그럼 안 할래요?
아, 해야지.
아, 네. 저기 신성한 의식이 필요해요, 여기는. 혹시 그 안무 기억하고 있어요? 응, 이제 가봅시다. 가자. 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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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노래하는 동안 내 발밑 작은 모자에 돈을 넣어줘요. 세상엔 공짜는 없잖아요. 동전보다 푸른색 지폐가 좋아. 어서 지갑을 꺼내요. 벌써 내 파트 끝나가요.
Money money money. 맞아, 나는 돈이 많아. 하지만 내 아버지란 사람의 돈이지. 부자보단 장밋빛 하트가 좋아. 사람들은 나를 보며 부러워해. 상류층 아가씨 그딴 건 개나 줘버려.
오 그래요.
나 지금 난 오늘
오 그래요. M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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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필요해요.
모두 집어치워 그런 얘기
해요 아저씨. 사랑을 믿는다면 넣어줘요. 거기 발밑 작은 모자에. 내 노래가
끝나기 전에
오늘 밤이 다가기 전에
자유를 찾아
사랑을 찾아 떠날 거예요. 그래요.
나 지금 난 오늘
그래요. Money money money.
그래요 나 지금
그래요 나는 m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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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필요해. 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유 아유, 한 푼도 안 벌었네. 아유.
감사합니다.